갈라디아서 3장 10절에서 18절 말씀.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새로운 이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함께 하시어 가정과 일터, 사업체 가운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시어 모두에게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9절 말씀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책망하며 구원 과정에 참여하는 것과 관련해서 믿음과 율법을 대조하여서 말하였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을 예로 들어 이를 설명하였는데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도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믿음과 율법의 관계를 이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10절에서 12절은 왜 율법으로 구원에 참여할 수 없는지를 설명하고 있고 13절에서 14절은 율법의 한계를 해결한 예수님의 사역과 그를 향한 믿음의 결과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15절에서 18절은 왜 믿음이 율법보다 우선되고 중요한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10절부터 12절 사이를 보겠습니다. 바울은 10절 말씀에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음을 신명기 27장 26절의 말씀으로 근거를 대며 말합니다. 신명기 27장 26절입니다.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또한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을 말하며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율법의 한계를 구약의 말씀을 사용하여 논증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이 의롭게 될 수 있다는 것은 어리석은 말입니다. 율법의 내용들은 모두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더 나아가 그렇게 지킨다 할지라도 그것은 죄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완수함으로써 의롭게 된다는 것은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인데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벗어나 나의 의, 나의 노력이 나타나는 것은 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죄성, 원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말씀에 순종하고 싶지 않아 하는 본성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자신의 의로, 뜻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것, 의로움에 이른다는 것은 교만이며 죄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을 책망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의 복음의 은혜로 믿음으로 의를 얻었건만 다시 율법의 행함으로 돌아가려는 모습이 어리석고 답답하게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구원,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은 믿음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했다고, 무엇을 잘 지켰다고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 성수를 한 번도 빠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 믿음이 없다면 구원을 얻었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지만 그 안에 믿음이 없다면 구원을 얻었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세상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종교 행위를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리스도인들보다도 더한 봉사와 섬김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구원을 얻은 사람들입니까? 아닙니다. 종교 활동은 할 수 있지만 구원에 이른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얻으며 의롭게 칭함받는 것은 믿음을 통한 그리스도의 은혜로 받게 됩니다. 율법은 우리가 스스로를 바라볼 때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깨닫는 도구입니다. 로마서 3장 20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율법은 나의 죄를 깨닫게 되는 도구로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도록 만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음을 깨닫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이 도구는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함으로 우리는 의롭게 됩니다. 이를 고백할 수 있는 우리 각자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13, 14절을 통해서 이 율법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그를 통하여 아브라함의 복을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셨습니다. 율법이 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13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저주받은 자가 되시고 모든 저주받은 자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대신 속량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님 외에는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은 것입니다. 이 길 외에 다른 길, 믿음 외에는 다른 길이 없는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흔들리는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에게 십자가를 통한 대속의 은혜를 받았으며 죄사함을 받고 새 언약으로 들어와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녀가 되어 약속하신 성령님을 체험하고 있는 자들이 바로 자신들임을 깨닫기를 바라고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일 적에 그는 아무런 공로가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어떤 의로운 행위를 함으로 대가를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먼저 찾아가셨고 말씀하시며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를 믿은 것 밖에는 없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이 이것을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행위로서 의롭게 되지 않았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이것에 흔들렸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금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현재의 삶을 돌이켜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두에게 믿음이 좋은 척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어도 봉사와 헌신으로 섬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일 성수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해 성령님을 내 안에 모실 수는 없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되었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갑니다. 이것은 우리 안에 믿음으로 인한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다시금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 삶인지 돌이켜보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율법의 행위가 아닌 은혜와 믿음으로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개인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이 한 주간의 삶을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고 광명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기도하실 때 우리 광명교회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